한국의 대통령이라면 유엔 총회연설 가가지고 당당하게 북한의 핵은 잘못된 것이요, 단 하나도 남아서는 안 된다고 주장하고 북한의 독재 정권을 비판하고 인권 유린을 비판해야 되는데 이 잘못된 주사파 정권들, 종북 정권들이 이 JTBC의 잘못된 기자들과 같이 잘못된 언론관 국가관을 가지고 대한민국을 파괴하고 있는 현실 앞에서 우리 국민들은 가슴이 너무 아프고 망연자실할 수밖에 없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애국 시민 여러분, 그러나 역사는 반드시 바른 물줄기로 갈 것이고 이 잘못된 역사의 죄인들, 이완용보다 더 비판받고 역사를 잘못 끌고 갖고 있는 이 잘못된 인간들 반드시 역사는 심판해가지고 훗날 역사의 교훈으로 삼을 것입니다. 손석희를 비롯한 JTBC는 참여하라!
참여하라! 참여하라! 참여하라!
조국과 같은 잘못된 지식인 거짓으로서 국민을 개돼지로 알고 있는 이 못된 무리들을 척결하는데 잘못된 언론을 척결하는 것이 첫 번째 소명일 것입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제대로 활동할 수 있는 언론인들, 양심 있는 언론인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 거짓의 언론인들, 국민을 속이고 역사를 속이는 언론인들을 이 JTBC부터 양심 있는 언론이 있다면 심판하고 끌어내고 그들이 처단하는 그런 의로운 활동을 위해서 우리 다 함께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감사합니다.